중학교 1학년인데 키가 몇이에요?
168cm입니다.
168 중1인데 와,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참가했을 때가 몇 살이었어요?
제일 처음에 참가했을 때가 초등학교 3학년쯤이었었어요.
그럼 4년밖에 안 됐네요. 근데 4년 만에 키가 얼마나 큰 거예요?
네. 10cm 이상.
10cm 이상. 아, 제가 앞서서 대본대로 뭉클해지는 이런 멘트를 했는데 저는 한 5살, 6살 때 참가했을 줄 알았는데 네. 근데 초등학교 3학년 때 돼서 참가했다가 중1이 된 우리 이윤슬 양이 어떤 노래를 준비했죠?
이무진의 누구 없소를 준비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무진, 네. 싱어게인에 나왔던 이무진 씨의 누구 없소. 우리 이윤슬 양이 어떻게 소화할지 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, 거기 누구 없소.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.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 대답하듯 넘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소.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신지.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.
어디 가는 거야?
아침을 보려네. 여보세요, 거기 누구 없소. 여보세요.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신지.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.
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어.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은슬 양. 와, 어떻게 초딩에서 중딩이 돼가지고 중1인데 이렇게까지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그 첫 번째 처음 참가했을 때 뭐 불렀었어요?
Survive라는 곡을 언니와.
Survive.